안녕하세요. 띵작TV입니다. 웬즈데이 시즌2 티저 예고편이 드디어 공개됐습니다. 17억 시간 시청, 2억 5천만 뷰를 돌파하며 넷플릭스 레전드작으로 자리 잡은 웬즈데이가 더 어두운 미스테리로 돌아옵니다.
Anything else on your person?
오늘은 이 티저를 샅샅이 분석하고 화려한 캐스팅과 새 스토리 정보를 정리하며 왜 이 시즌이 역대급인지를 알려드릴게요.
This is the first time you've ever willingly returned to a school.
검은 우산 챙기고 출발! 자, 4월 23일 공개된 티저 예고편을 파헤쳐볼게요.
I already know where the bodies are buried.
짧지만 소름 끼치는 강렬함.
Howdy, Remy.
티저는 웬즈데이가 공항 검색대에서 너클, 전기 충격기, 쌍절곤 같은 수상한 무기들을 꺼내는 장면으로 시작해요. 반면 싱은 선크림, 웬즈데이의
You care to explain this?
Sun Seriously?
어이없는 표정이 둘의 찰떡 케미를 보여주네요. 이 장면은 웬즈데이가 새학기를 맞아 네버모어로 돌아갈 준비를 한다는 힌트예요. 모티시아가 학교로 돌아온 소감이 어때?
And secrets can have deadly consequences.
라고 묻자 웬즈데이가 딱 잘라 말해요.
How does it feel?
범죄 현장에 다시 온 기분이에요.
Like returning to the scene of the crime.
모티시아는 모든 가족엔 치명적인 비밀이 있다고 답하는데 이건 아담스 가문의 새로운 비밀이나 시즌1의 스토커 떡밥과 연결될 가능성이 크죠.
Every family has dark secrets, Wednesday.
정체불명의 생명체가 누군가를 공격하고 웬즈데이 소름 끼치는 인형들에 둘러싸여 밧줄에 묶여 있어요.
Let's play dolls.
이 장면은 시즌2가 더 어두운 호러와 예측 불가능한 미스터리로 가득할 거란 예고죠.
I mean, it is a little creepy, but the curls are super soft.
퍼스트룩 스틸 앤 이니드가 기괴한 인형을 들고 어색하게 웃는 모습도 나와요.
It's made from real human hair.
무슨 일이 일어나는 걸까요? 티저는 고문 같았던 기다림이란 문구로 끝나며 웬즈데이의 검은 눈물과 싱의 모습으로 마무리돼요.
Wherever there's murder, and mayhem, you will always find an Addams.
이건 팬들의 기다림과 새 미스터리를 암시하는 강렬한 메시지예요.
You don't need to worry about me.
웬즈데이가 가족, 친구, 오래된 적 얽히며 더 복잡한 미스터리를 풀 거라고 하니 시즌1의 하이드와 스토커 떡밥이 어떻게 풀릴지 기대되네요.
I do my best work in the dark. Let's play dolls.
웬즈데이 시즌2 2025년 8월 6일 파트 1, 9월 3일 파트 2로 나누어 넷플릭스에서 공개돼요. 오징어 게임 시즌3, 기묘한 이야기 시즌5와 함께 2025년 최고 기대작으로 꼽히죠.
I mean, it is a little creepy, but the curls are super soft.
티저의 오싹한 분위기, 화려한 캐스팅, 더 깊은 미스터리.
It's made from real human hair.
여러분은 뭐가 제일 기대되나요? 댓글로 알려주세요. 더 많은 웬즈데이 소식을 원한다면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말고 손가락 두 번 튕기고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Hello, Finn. More torture awaits.